예, 우리 굿모닝아이텍은 지금 창립 18주년, 이제 19년을 맞이하는 회사로서 이제 시스템 구축에 대한 가상화, 백업, 그리고 네트워크, 서버, 스토리지 등 그 고객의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내용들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국내 가상화 엔지니어 최대 가장 많은 이제 엔지니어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, 지금 600개 고객사로 공공이나 금융 그리고 제조 또 병원 쪽으로 해서 자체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성과로 이제 작년에 2021년도 신성장 경영 대상에서 이제 카카오랑 이제 굿모닝 아이텍의 대통령 표창 받은 게 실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리모트콜 도입한 지가 한 10년 정도 이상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게 처음에 우리가 이제 고객사가 전국구에 있다 보니까 장애나 이런 이슈가 터졌을 때 사전에 방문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도입하기 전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엔지니어분들 이제 회사 쪽에서 조금 부담이었는데, 리모트콜 도입함으로써 이제 1차 지원이 먼저 가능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원격을 통해서 지원하기 힘들 경우에 실제 이제 방문으로 기술 지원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들로 이제 검토해서 진행을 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시장 점유율을 먼저 봤고요. 아무래도 이제 원격이다 보니까 안정적인 서비스가 필요하고, 지금 더 이제 더 개발을 잘 해주셔서 이제 우리가 클라이언트 필요 없이 외부로만 또 바로 고객들과 실시간 진행하다 보니까 고객분들도 거기 원격 지원에 받는 것에 대한 피로감이 좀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내용 좀 검토하고 리모티콜을 도입하게 됐습니다.
타 원격 지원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치나 회원가입, 그다음에 뭐 인증코드 이런 다양한 프로세스들이 엄청 많아서 조금 불편해 하시거나 조금 빠른 지원이 어려웠는데, 리모트콜 같은 경우에는 URL 접속 주소로 바로 접근이 가능해서 이제 담당자분들도 편하게 원격 지원을 해주셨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정성적인 느낌은 고객사나 저희나 이제 좀 피로감이 준 상태고요. 그리고 이제 고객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기술 지원함에 있어서 이게 서로 연락만 취하면 바로 이제 원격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좀 부담감이 좀 덜 경향이 있고, 정량적으로 보면 아무래도 비용적인 측면이 뭐 엔지니어비는 실제 들어가는 이제 뭐 교통비나 또는 이제 이 엔지니어분들이 들어가는 실제 인건비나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1차적으로 이제 대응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하면은 좀 더 이렇게 좀 회사 입장에서는 줄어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